물바와 bath bomb 모두 사용 가능해요. 순한 성분으로 피부를 부드럽게, 내 피부에 맞게 골라보세요. 바넬드.
네, 영상 잘 보고 오셨죠, 여러분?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 보면서 너무 예쁘다 이런 생각 정말 많이 하셨을 텐데요.
맞아요.
저희가 피부의 아름다움을 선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셔야죠, 여러분.
영.
딱 저희의 오늘 컨셉에 맞춰서 저희가 핑크핑크한 느낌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만나보고 있는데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참 오늘 어떤 방송인가 많이들 궁금해하실 텐데 입욕제입니다.
참 요즘 딱 필요한 입욕제를 저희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쵸. 근데 여러분 보시면 저희가 제품을 설명하기 전에 일단 눈으로 너무 예쁘죠.
네. 하, 진짜 딱 보기에 너무 예쁘니까 그냥 무조건 사고 싶다는 생각이 탁 드는 것 같아요.
그쵸. 음. 그쵸.
네.
보기만 해도 사고 싶은 그런 느낌을 여러분 느껴보실 수 있는데 패키징 진짜 예쁘죠.
음.
근데 저희가 성분까지 진짜 좋거든요. 일단 예쁘죠. 그러니까 일단 예쁜 거를 <laughs> 먹고 들어가는 거고요. 두 분도 고맙습니다.
맞아요. 음.
저희 바넬드 입욕, 입욕제 베스트 사 종 세트를 이렇게 준비를 해왔는데 먼저 저희가 첫 번째 제품 먼저 소개를 해봐드릴게요.
네.
아, 향이 <laughs> 저희 스튜디오에 쫙 깔렸어요.
음.
그래서 그냥 향부터 바로 맡았는데 여러분 이렇게 보시는 거와 똑같이 로맨틱 로즈데이입니다. 로맨틱 로즈데이, 싱그럽고 우아한 로즈 향이 뭔가 나의 하루를 되게 장미장미한 느낌으로 느껴볼 수 있을 듯한 그런 느낌의 bath bomb이고요. 보이시면 우선은 그냥 예쁘죠. 보시면 그냥 예쁘다라는 느낌 함께 가져가실 수 있는데 bath bomb이요.
음.
저희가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삼십육 개월 이상만 됐다면 우리 아이랑 같이 쓰세요.
아.
애기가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저희가 오늘 연인분과 같이 쓰세요. 어, 아내분과 뭔가 로맨틱한 그런 시간 보내세요가 아니라 아이랑 같이 쓰면서도 함께 즐거운 목욕 시간 가져보실 수 있는 아주 예쁜 패키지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제품 설명을 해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갤럭시입니다. 네.
어, 갤럭시 제품, 요 제품인데요.
그쵸?
네, 요게 앞에 있는 이 제품입니다.
저희가 덥석 가지고 왔습니다.
딱 보기만 해도 그냥 우주가 생각나는 딱 그런 디자인이에요.
<laughs> 그쵸. 맞아요.
이게 쫙 풀어졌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은 그 물에 퍼지는 그 아름다움이요.
네.
진짜 우주에 와 있는 것처럼 그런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음. 그쵸. 근데 저희가 향까지 진짜 좋거든요.
음.
맡아보시면 머스크 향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보랏빛 물결이 나의 시간과 만나서 매력적인 느낌을 가질 수 있는.
음. 음.
그러니까 애기들이 목욕을 하면서 그리고 남편과 아니면 나 혼자 하면 어때?
맞습니다. 음.
그 시간을 내가 가지면서 매력적으로 그 향에 빠지는 거예요.
<laughs>
은은하게 bubble bath가 쫙 퍼지는 그 느낌이 진짜 예쁘고요, 여러분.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 선택하시는 거 아니고요. 네 개 다 드릴 거예요.
네.
그리고 세 번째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네.
짜자잔, 뭘까요? 짜자잔, 저는 하트.
하트 모양. 너무 예뻐요, 이것도.
하트 모양. 여러분 정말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바이올렛 무드라고 그냥 이름 그 자체예요.
음. 음.
얘도 그냥 저희 핑크죠. 반갑습니다. 네, 잘 볼게요.
반갑습니다.
어머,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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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laughs> 하트.
포근하고 얘 또한 부드러운 머스크 향인데요. 딱 풀었을 때 핑크빛 물결이 내 욕조에 쫙 퍼진다고 한번 생각해보세요.
음.
저희 오늘 그냥 다 핑크죠. 여기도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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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보랏빛과 함께 내 욕조에 이게 쫙 퍼지는 거예요.
<laughs> 핑크 천지. <laughs> 음.
그 느낌을 함께 느껴보실 수 있고요. 저희 한 가지 더 마지막 제품 소개해봐 드릴게요.
네. 네, 저희 마지막 제품은 프로즌 펄이라고 하는 지금 bubble bath bomb입니다.
그쵸.
네, 이게 지금 bubble bath bomb이라고 하는 게 two-way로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건데요.
맞아요. 네.
그냥 쫙 풀었을 때 물에 녹아나는 거. 거기다가 수업을 쫙 했을 때 버블버블.
버블이 너무 좋지.
거품이?
애기들이 진짜 좋아하지, 사실상 여러분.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얼음 속의 진주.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특별한 나의 아름다운 그런 추억들 안 쓰시잖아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입욕제 잘 안 쓰시잖아요. 그러니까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니까 추억 풀면서 나의 아름다운 추억들, 아이와 뭐 남편과 그리고 남자친구 뭐 등등등 연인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고요.
음. 연인과? <laughs> 네.
향이요, 여러분 레몬 향이에요.
네.
그래서 그쵸, 레몬 향이었기 때문에 퍼지면 물에 딱 닿는 순간 상큼한 향이 그냥 이렇게 싹 올라가요.
이건 레몬이야. <laughs>
연말 여행 갈 때 가져가고 싶으세요? 가져가세요.
네.
여러분, 좋은 것 중에 사실 하나는 유해물질이 없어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애기들이랑 같이 사용해도 돼요.
음.
삼십육 개월 이상 되면 무조건 같이 쓰세요 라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애기 돌볼 때 편하잖아. 사실 육아맘들 지치셨어요?
맞아요. 음.
음, 육아는 장비빨이라고 하잖아요. 제가 이거는 뭐 어르신분들도 좋아할 법한, 그리고 우리 남편, 아내 다 좋아할 법한, 근데 우리 애기가 되게 중요하죠.
음.
애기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맞아요. 음.
어, 삼십육 개월 이상 쓸 수 있다. 애기가 목욕하는 거 싫어해요? 같이 쓰세요. 음.
애들 있는 집에 사실 욕조 없는 집 거의 없잖아요. 네, 그냥 큰 대야라도 이렇게 놓고 쓰는데 애들 씻길 때 이렇게 거품 나게 거기다 향까지 좋은 거를 다 풀어주면 우리 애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네. 그쵸. 라떼가 나오는데 왜 라떼는 이렇게 예쁜 게 없었나? 왜 라떼는 이렇게 향이 좋고 이렇게 재밌는 제품이 없었나 싶거든요.
음, 그러게 말이에요. 음.
어떻게 입욕제가 bath가 싹 퍼지는지 궁금하시죠? 자, 여기 앞에요.
네.
어, 고맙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준비를 일부러 했어요. 입욕제 좋아 보이잖아요. 하나 딱 넣어주세요. 마음에 드는 걸로.
네. 갤럭시, <laughs> 마젤라니 갤럭시 bath bomb인데 이게 색깔이 너무 예뻐서 이걸로 한번 넣어볼게요.
<laughs> 네. 좋습니다. 저희가 한 삼분의 일 정도 잘라놨고요.
음. 네.
매혹적인 머스크 향과 보랏빛 물결을 만나서 뭔가 매력적인 시간을 만들어 드립니다. 얘가 여러분 보세요. 이게 여러분 보시면 어, 저 조금 가까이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피디님?
와. 지금 이렇게 보이는 것보다 이 위에서 보이는 게 너무 예뻐요.
이거를 조금 여러분 위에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애기들이 이걸 가지고 논다고 생각해보세요.
응.
근데 여러분 저희 이거 놀잇감이 아니에요.
세상에.
이렇게 싹 여러분께서 입욕제와 함께 목욕을 하고 나오신다면 훨씬 더 수분감도 가지고 가실 수 있고요. 저희가 각종 좋은 오일도 다 담았어요.
네.
그래서 그 수분감과 보습감도 함께 가지고 나오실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고, 향이요. 무슨 향나요?
아, 이 머스크 향.
머스크향 여러분 진짜 좋은 거 아시죠?
베스트 향이잖아요. 인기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향.
머스크향 좋은 거 아시죠? 다 좋아하는 거 아시죠?
어.
저희가 이렇게 풀었어요, 막. 근데 굉장히 오묘하게 컬러들이 섞이면서, 섞이면서, 와!
이게 진짜 우주다. <laughs> 여기 우주가 펼쳐졌다.
이게 우주다. 여기 여러분 정말 우주를 담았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희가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입욕제가 좀 단단했으면 좋겠지 않아요?
진짜.
그 단단하다는 게 뭐냐면 그냥 말라 이렇게 만졌을 때 오르르르 막 이렇게 풀리는 것도 진짜 싫거든요.
음. <laughs>
근데 저희의 입욕제는요, 단단함도 가지고 있어서 애기들이 이렇게 손으로 꼼지락꼼지락 했을 때 발달에 굉장히 좋은 거 아세요?
음.
이게 진짜 좋거든요.
그쵸.
계속 만지고 만지작 만지작 그렇게 하니까 우리가 점토놀이하고 흙놀이하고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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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욕을 하면서 촉감놀이까지 같이.
그쵸? 촉감놀이. 그러니까 촉감놀이가 여러분 저희 지능 발달에 굉장히 좋, 소근육 발달에 되게 좋아요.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어떻게 알게 되냐면 저희 언니가 조카가 있어요.
음.
어, 한 삼십육 개월이 세 살? 어, 세 살 정도 됐나 보다.
세 살. 음.
세 살 정도 나이대예요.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근데 우리 엄마들 사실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가 놀이터 이제 내보내기 좀 걱정되죠. 왜? 유해 성분들 때문에. 근데 저희 성분 어때요?
그쵸. 음.
EWG 그린 등급 받았어요. 애기뿐만 아니라 남편, 연인, 아내 다 같이 쓰세요. 내가 조금 더 특별하게 만들고 싶다면 저희 바넬드 입욕제와 함께 하시죠. 신혼여행 선불 때 갈 때 최고죠.
네.
어, 오늘이요, 저희 뭐라고 써있죠?
맞습니다.
바넬드 입욕제라고 써있죠. 반할, 반하다, 드리다. 엄마는 그 안에 들어가서 청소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럼 똑같아요. 저희 입욕제도 역시나 세정 효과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향도 되게 좋아요. 물만 쓱 뿌리면 끝나는 거예요.